이 안에 꿀 들었어요, 꿀.
아, 아, 근데 왜 이걸로 싸셨어요?
이 아카시아라고 써 있잖아요, 이게. 여기도 이렇게 써 있잖아요, 이게 아카시아 꿀. 이중으로 깨질까봐.
아, 나는 다 분리할 수 있게 다 보이게 해갖고 왔는데.
음,
아, 꿀하고 정과 이거 흑삼 그런 거.
그 영등포구청에서 그 공동구매 그 프로그램을 만들었어요.
음, 음,
그래서 이름은 영시장, 영등포 전통시장.
음.
그래서 예, 그래서 영등포구 관내에 있는 전통시장에서 파는 품목들을 이 관내에다 리플렛을 돌렸어요.
아, 줄여서 영시장. <laughs> 음, 음, 음,
팜플렛. 그래서 그 리플렛 보고 주문을 한 분들한테 우리가 택배 배송을 해주는 거예요.
음.
김 세트, 건어물 세트, 참기름 세트.
김 세트, 건어물 세트, 삼겹 세트. 연마다 설, 추석 뭐 이렇게 하고 있어요.
네네.
어, 네, 네.
지금 이게 4회째인데 갈수록 아주 호응이 너무 좋아요.
음.